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최근 테슬라의 중국 시장에서의 성과와 차량 등록 데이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테슬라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을 이끌고 있는 만큼 중국에서의 성과는 매우 중요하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최근 테슬라 중국에서의 차량 등록 데이터입니다. 2024년 9월 16일부터 9월 22일 사이에 테슬라는 약 13,800대의 신규 차량 등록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전주인 9월 15일에 끝난 주에는 15,600대가 등록됐으니 이번 주는 약간 감소한 수치입니다. 약 11.54% 감소한 것이죠. 하지만 이 감소가 꼭 나쁜 소식만은 아닙니다. 사실 이 시기는 중국의 중추절 기간이었는데요. 중추절은 중국에서 매우 중요한 명절이죠. 9월 15일부터 17일까지 중추절 휴일 동안 경제활동이 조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테슬라 차량 등록수도 약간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테슬라 중국이 정말 하락세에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테슬라는 중국에서 여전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2024년 3분기 동안 테슬라의 등록수는 전 분기 대비 19.9% 증가했고 전년도 같은 기간 대비로는 18.5% 상승했습니다. 2024년의 전체 차량 등록수도 2023년보다 2% 더 많아졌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테슬라에 등록된 차량 중 대부분이 모델 Y였다는 점입니다. 9월 22일이 끝난 주에 등록된 13,800대 중 8,720대가 모델 Y였습니다. 반면에 모델 3는 5,050대가 등록되었죠. 모델 Y는 모델 3보다 가격이 더 비싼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기가 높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국 소비자들이 더 크고 실용적인 SUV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모델 Y는 뛰어난 주행 성능과 더 넓은 실내 공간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테슬라의 중국 시장 성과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 산업 분석가들은 테슬라가 앞으로도 중국 시장에서 꾸준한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특히 중국에서의 성공은 테슬라의 전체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치죠. 결론적으로 비록 일시적인 차량 등록 감소가 있었지만 테슬라는 여전히 중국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며 3분기 실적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특히 모델 Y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